안녕하세요. 여기는 종로 2가예요. 인사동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산책 나왔어요. 지하철 타고. 밥은 먹었고 사 먹었어요. 인사동에서. 사 먹고 한 바퀴 돌려고요. 어우, 사람 많네요. 날씨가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 오늘 많이 나왔죠. 길은 좋아요. 길은 아주 멋진 길인데 사람은 예전만 못해. 저쪽 북촌 쪽으로 한번 갔다가 오려고요. 은행나무가 상당히 높이 자랐어요. 오래됐죠? 지금 6시 반이네요. 식사들 하셨습니까? 저는 갑자기 짜장면이 땡기더라고요. 짜장면 1년에 한 3번 먹을까? 그래요. 그래서 종로에 녹차 짜장면이 있어서 먹었어요. 간짜장으로. 뭐 몰려있는 거 보니까 마술 같은 거 그런 건가 봐요. 쟤는 맨날 저거 그거야. 탈출하는 거 있죠? 뭐 묶어놓고. 아, 저거 10년 했어. 좀 양아치라. 아주 그냥 전세 냈어, 여기.
여러분 그럼 혹시 모르니까 저 한 번만 더 시도해봐도 괜찮을까요?
국민의힘은 또 뭘 붙여놨어. 뭐 대법원 유죄 취지 파기환송 그런다고 되나? 게임 끝났어요, 그죠? 대통령 선거는 해보나만 하고 국힘은 그 뒤에 이제 당권에 더 관심이 있는 것 같고 그래요.
김문수가 될 확률은 없죠. 한덕수보단 난데 가망성은 없어요.
위험하오니 차도로 들어가지 마세요. 위험하오니
어우, 6시 반인데도 환해요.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10년째 이렇게 거리에서 공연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정한슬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10년째 저것만 해제. 여기는 열린 송현입니다. 그냥 걸으려고 왔어요. 아, 과식을 했어. 예쁘죠? 펜지도 있고 데이지도 있고 수선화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이 건물만 있는 데서 이렇게 오픈 스페이스가 있으니까 좋긴 좋네요. 요거는 뭐냐, 튤립이죠? 요거 수레국화인데 독일하고 어디야, 북유럽 어디 이거 국화인데. 그래서는 튤립도 다양해요. 우리나라 정원은 참 잘 만들어. 그렇죠? 다양하고 신경을 많이 써요. 유럽에 안 부러워. 멀리 못 들어가겠네. 네, 여기서 돌게요. 보십니다. 꽃하고 뭐 조형물 이런 거죠. 다 비슷해요. 비슷비슷해. 이런 조형물은 이해하는데 뭐 젊은 작가들 이거 한데 어떤 데 보면 막 뭐 신라 기마상 같은 거 막 이런 거 있죠. 옛날에 고전적인 그 옛날 사람들 그 작품 그거 뭐 수억 원씩 사가지고 전시하고 하는 건 좀 뭔가 비리가 있어 보여. 특혜를 주는 대신 뭐 리베이트를 받는다든지 이런 거 있죠. 없습니다.
저는 추리닝 입고 슬리퍼 신고 나왔어요. 동네 차림으로. 지하철이 금세 데려다 주니까 좋아요. 일요일 날은 또 사람도 별로 없어, 지하철에. 동네에서는 한 바퀴 뛰었고요. 근데 동네는 사람이 없어. 사람 구경하고 하러 나옵니다.
얘를 많이 찍었지? 그리고 내 사진을 찍어달라 했더니 나를 딱 길거리에 놓고 여기가 반을 들어가 여기가.
자, 꽃 구경 했으니까 이제 감고당길로 갈까? 이제 조금 쌀쌀해지려고 합니다.
얼굴 광이 나는데? 얼굴 광 나면 안 될 것 같아.
여기가 포토존으로는 좋네요. 이게 꽃들이 많아서 포토존으로 좋아요. 아주 데이트 코스로 좋겠습니다. 일단 식사를 하시고 도세요.
저 앞에까지 가잖아.
배고프면 이 풍경이 눈에 안 들어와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다. 그런 말 있죠. 열린 송현 정원이었습니다. 감고당길이에요. 북촌가는.
나는 너 집으로 향해 가는데
저 친구도 오래됐어 한지.
약속했던 그대만은 올 줄을 모르고 애써 웃음 지으며 돌아오는 길은 왜 그리도 낯설고 멀기만 한지. 그 어린 가지 사이로 혼자 있다는 길에 이런 내 아픔을
노래도 뭐 옛날 노래고 부르는 사람도 옛날 사람 같고 그러네. 내가 더 잘 부를 것 같은데.
유튜브에는 올려놨어요. 기타로 제가 노래 부르는 거. 근데 그게 저작권이 있어갖고요. 원작자한테 수익이 가요. 일부. 나눠 먹기. 그 남 좋은 일하는 거죠. 커버하면 남 좋은 일하는 거야.
네.
건강 감고당길이에요. 북촌 가는 길. 외국인들이 좀 많고 예전만 못해요. 사람이 별로 없어. 종로 상가가 제일 많은 것 같아.
배스킨라빈스. 배스킨라빈스는 저기 있잖아. 이쪽에서 왔잖아.
율곡로 감고당길이에요. 아, 산책 코스는 좋네. 밥 먹고 소화시킬 겸 한 바퀴 돌기는 딱 좋아요. 북촌길이 막혔어? 안 막혔을 것 같은데. 저쪽 옆으로도 많아요. 레스토랑, 카페. 이 안에보다 이 밖에가 더 많아요. 식당 이런 거는. 이쪽이요. 삼청동 가는 길. 여기 북촌길입니다. 이렇게 종독 도서관. 주차로 오는 사람이 많죠. 여기가 젠트리피케이션 됐어요. 아디다스 들어오고 뉴발란스 들어오고 다 이래놨어. 신발 가게들이 이제 막 들어오네. 가로수길 돼버렸어. 이렇게 닥터 마틴하고 신발 가게들이 쭉 들어왔어요. 카페였는데 그전에는.
어우, 향수 냄새가 엄청나요, 지금 길에. 이렇게 막 들어온다니까. 아, 귀여워라.
사장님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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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향수 주네. 종이 향수 받았어요. 우와, 토끼네.
진짜 토끼를.
토끼. 토끼 이제 성질 되게네요. 스트레스 받으면 막 고집 되게 세.
저기 저렇게 열린데도 괜찮은데 아직 밥
요즘 좋아요. 딱 저기 산책하기 날씨가 야외에 딱 앉아 있으면 좋아요. 여름엔 덥고 지금이 딱 좋아. 지금이. 막상 나오니까 좋네. 집에 있는 것보다 좋죠. 여기 풍년 떡볶이 오래됐어. 쌀가게인데 옛날에. 뭐 먹어야 되는데 나도 밥을 먹었으니까 커피를 마시던가 해야 되는데. 한 바퀴 돌고 종로로 나가야겠네요. 위로는 안 올라갈게요. 심심해 위에는. 삼청동인데 예전 같지가 않아요. 위에 올라가면 심심해. 이쪽으로 와서 한 바퀴 돌아야지.
경복궁에 저기 경복궁 민속박물관. 여기는 토종 삼계탕집인데 유명해. 근데 사람은 없다. 일본 사람들이나 좋아하지 뭐. 일본 사람들은 그 백숙 있잖아요. 우리나라 닭 한 마리 아주 환장을 해. 일본 사람이 좋아하는 게 있어, 몇 가지. 육회, 그 다음에 닭 한 마리 좋아하고, 그 다음에 비빔밥, 그 다음에 있어요. 냉면, 육삼 냉면 좋아요. 육삼 냉면에다 고기 주니까 좋아해. 하나가 이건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다. 근데 이렇게 해서 장사가 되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부동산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거든. 투자를. 향수 냄새 엄청나네, 여기는. 그러니까 감면을 받아요, 세금. 그래서 이런 데서 이제 주로 베이커리 이런 거 많이 하지. 베이커리 카페. 크게. 커피만 팔면 또 세제 혜택이 안 나와. 그러니까 세금 감면 받으려면 먹는 거 같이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건물을 줘도 상속세 내는 것보다 낫다 이거야. 이렇게 해서 물려주는 거지. 사람들은 이렇게 큰 거 줘놓고 장사 안 되면 어떡하나 하니까 걱정 안 해요, 저 사람들은. 물려주는 거지, 자식들한테. 그냥 부자들은 편법을 엄청 잘 써요. 머리가 그런 데 쪽으로 발달했거든, 소시오패스들이라. 민속박물관에다 여기는 공짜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이 5시까지 입장 가능하잖아요, 경복궁이. 그래서 이제 경복궁 못 갈 때 민속박물관을 가면 돼요. 거기는 입장료도 없고 마음대로 들어가니까 또 볼 것도 많아요. 옛날 60, 70년대 그 거리 해놨어요. 여기는 국립미술관 뭐 이런 곳입니다. 여기 다 있어 보면.
칼국수집이고 여기는. 뭐 대기 많이 하네. 웨이팅이 뭐 칼국수. 아, 먹고 오기 잘했어. 밥을 안 먹고 이렇게 돌잖아요. 그러면 먹는 거에만 눈이 가. 다 이렇게 건물 지어놨는데 그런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장사한데도 상관없어요. 여기 많죠, 식당들? 전부 베이커리예요, 여기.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거 상속 관련해서 이렇게 운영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래서 종로로 또 내려가야죠. 집에 가야지. 종로 상가에서 지하철 타고 가야죠. 집이 5호선 라인이에요. 광나루역 쪽인데 몇 정거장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운동하러 나오죠. 달리긴 했어요. 한 6km 떴는데 만보가 조금 부족하더라고 오늘은. 그래서 한 바퀴 도는 거예요. 뭔데 여기 또 웨이팅 많이. 다 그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 베이커리. 베이커리 카페를 왜 하느냐 말씀드렸어요. 세금하고 관계 있다. 세금 감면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상속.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카페가 파주에 있어요. 기네스북에 올라 있어요. 베이커리 카페가 그것도. 근데 커피만 팔면 안 돼. 그게 해당이 안 돼. 세금 감면에. 뭘 팔아야 돼. 떡을 팔든지 빵을 팔든지 음식을 팔든지. 그리고 직원을 둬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갖춰놓으면 세금 감면이 됩니다. 많이 돼요, 감면.
좋은 정책일 수도 있고 그래요. 그냥 땅 투기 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래도 카페라도 생기니까. 감고당길입니다. 이제 종로 이가루가 인사동이에요. 참 예쁜 길인데 이게 상대적으로 사람이 적어졌어요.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내 생각은 쇼핑 거리가 없어요, 별로. 눈으로 보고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내 호주머니를 열 만큼 그런 것들이 없어. 아, 요새 제일 답답한 건 요즘 뭐냐면 정국에 대해서 또 안 할 수가 없는데, 아, 지귀한이라는 놈이 윤석열 팔아져 가지고 엉망진창이야. 좀 이제 다 판세를 봤으면 이제 잡아 널만도 한데 이게 돌아다니니까 지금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어? 말이 돼. 새벽에 입후보라 그러면 우리가 사람을 뽑아도 서류 뗄 시간은 주잖아요. 3, 4일. 기본적으로 1시간을 딱 주는 말이 안 되는 그런 발상을 해요. 왜 그러냐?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 새끼들이라 해. 열심히 산다. 뭐 조금 돈이라도 넣어주고 그래야지. 보기만 하면 안 돼. 저 사람은 저게 생계인데 박수만 친다고 되는 게 아니고.
토끼가.
열린 송현 공원입니다. 우리나라는 공원이 세계에서 최고예요. 저는 뭐 어느 나라 가도 우리나라가 공원이 제일 잘 돼 있어. 일본도 잽도 안 돼. 우리 일본이 오래전에 만들긴 했지. 근데 그 안에 콘텐츠가 없어요. 그냥 나무 큰 나무들하고 벤치 몇 개. 우리는 미적으로 굉장히 우수하고 또 뭐가 좋냐면 모던화예요. 우리 공원들은.
일본은 좀 옛날 거에 충실하고 우리는 현대적인 걸 많이 들여오고 기능적이에요. 뭐 엔터테인먼트도 들어가고 문화적인 것도 있고 또 운동 같은 레크레이션도 있고. 뭐 하나 먹어야 되는데 뭐 먹지? 여기가 감고당길이에요. 감고당길. 모르죠 이름이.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 감고당길이에요. 감고당.
아, 물론 이거 망한 진짜 잘 되는 안 됐을 때가 안 됐을 때 진짜 약간 여기보다는
중앙이면 재밌겠다.
2,000원? 200명.